신조가 있어.
응.
뻔뻔해질지언정 구차하지는 말자.
음.
분이 있는 거야. 그거 기억나냐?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 막 선배들이 우리 막 입학하고 얼마 안 됐는데 선배들이 막 들어와가지고 동아리 홍보했잖아. 그때 나는 그냥 별 생각 없이 있는데 네가 갑자기 나한테 연극부 들어가자고.
음, 맞아. 나 하고 싶었거든.
연극하고 싶다고.
되게 하고 싶었거든.
어. 그래서 지 혼자 가긴 또 뻘쭘했어. 나보고 같이 가재.
맞아요.
같이 갔는데 얘는 어리버리하고 얘는 떨어지고.
저는 그냥 떨어졌어.
그 연극부에서 오디션을 봤는데 나는 붙었잖아.
그러니까 내 생각에 제가 생각할 때는 제가 낭낭하게 책 읽고 이런 건 잘했어요.
어.
어, 인정하지?
음. 어, 인정해.
근데 좀 쑥맥이었어. 숫기가 없어가지고 막 부들부들 떨고 이러니까 떨어진 거지.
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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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맞아.
그리고 얘는 당, 당당한 거 뻔뻔함으로 붙어서 부장까지 하고 나는 별을 사랑해.
어. 뻔뻔하게. 어.
국어책, 국어책에 있는 그 대사, 어?
<laughs> 내가 연기력은 떨어졌지만 뻔뻔함이 있어가지고 그 오디션을 보는데 선배들이 있으면 되게 무섭거든.
그러니까, 어.
난 무서운데 옆에서 이제 명준이가 어리버리하는 거 본 다음에 이제 내 차례 돼서 뭐 왜 지원했니? 아, 뭐 저는 뭐 딱히 뭐 연극을 하고 싶은 생각은 없지만 그냥 재밌어 보여서 일단 와봤습니다. 이랬더니 이제 선배들이 막 터진 거야.
그렇지, 어.
어, 그때부터 이제 뭐 뭔 얘기를 해도 그냥 선배들이 빵빵 터져가지고 야, 쟤 졸라 웃기다 이러면서 뽑았는데 연기는 못해.
제일 중요한 게 연기는 못해. 근데 부장을 하고 주연을 하더라?
<laughs>
부장이니까.
주연도 했어. 음.
어, 부장이니까 주연을 하지. 어. 아, 나 어이가 없더라니까.
그때 내가 주연이었고 나랑 상대 여자 배우도 있었고 심지어 삼각관계였어. 여자 배우가 두 명이었어, 상대 역으로.
그러니까. 어. 너 되게 당당하게 무대 전면에 서서 이러, 이러고 서가지고 나는 별을 사랑해 이거 하더라고.
응. <laughs> 노래도 불렀어.
노래도 불렀지.
그때 노래까지 있었어. 뮤직. 응.
아무도, 아무도 멜로디를 기억하지 못하는 그 노래. 음.
<laughs> 나는 기억해.
해봐.
이게 밤하늘 가득히 별들 반짝이고.
내가 이제는 시금기에 좀 익숙해진 것 같아.
어, 어.
좀 비슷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. 밤하늘 가득히 별들은 반짝이고.
야, 내가 그랬냐? 야, 기억 왜곡하지 말고, 임마.
뭔 왜곡이야.
<laughs> 야,
그대로 했구만. 그대로 했잖아. 어? 여러분 비슷하지 않나요? 네.
내가 그 노래를 졸라 연습했거든.
음. 음.
그게 우리가 이제 그 여름방학 끝나고 이제 바로 가을에 했잖아.
공연이. 그지, 그지.
내가 여름방학 내내 연습했어.
어.
특훈을 받아가면서 여자애한테.
그러니까 선배님들이 얼마나 깝깝했을까.
그,
얘를 올려야 되는데, 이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.
음, 연기도 못하는데 노래도 못해.
<laughs> 여기로
<laughs> 둘 중에 하나는 잘하던가. 그래가지고 지금까지도 음을 기억할 정도로 연습을 했다니까. 예.
음을 기억한다고 없죠?
기억했잖아.
<laughs> 기억한다고 없죠?
기억했잖아.
야, 진짜 너무하다 진짜.
음.
야.
예쁜 밴드 비바님 고마워요.